안녕하세요. 풀등TV의 민욱입니다. <laughs> 오늘은 그 대이작도에서 체험할 수 있는 바지락 체험장을 왔어요. 자, 체험장은 이제 5,000원 유로인데요. 5,000원 내면은 호미도 주고 통도 주고 다 줘요. 그래서 5,000원만 가지고 오면 되는데 모래라서 저는 그냥 맨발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도 다치진 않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랑 오면은 아쿠아 슈즈 정도는 착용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설명 들어볼게요. 저 한 명이에요.
저희 바구니가 5,000원이신 거고 요거 바구니 쓰시면 되는데요.
네.
저희 안내사항 간단하게 좀 드릴게요. 안에 들어가시면 바닥에 보시면은 노란색 테두리가 쳐져 있어요. 그 테두리 안에서만 체험해 주시는 거고요. 테두리 밖은 저희 어민들 영역이라 그리고 시험 양식도 중인 거라서 주의해 주시면 되고 멀리 들어가지 마시고요. 오른쪽 기준 두 번째 막대기 라인 가운데에서 많이 캐시면 되세요.
네.
네.
자, 이제 호미랑 바구니를 받았고요. 요거를 가득 채울 건데 요만큼 채워도 되고 요만큼 채워도 되고 대신 주머니에만 안 넣으면 돼요. 요거만 채워서 오면 되는데, 자, 가볼게요. 저는 가득 채울 거예요. 발은 이제 신발은 이제 벗어두고 이제 내 거 이거 내 거. 자, 가볼게요. 자, 이제 현장에 도착했고요. 바닥을 한번 보면은 요 놈은 설묵이라고 하는 먹는 해초고요. 근데 많이 안 커서 두고 갈 거고, 요거는 이제 유원지에서 보면은 삶아서 뒤에 벤치를 자르고 쪽 빨아먹는 거 깔렸어요. 엄청 많아요. 좀 주워가요. 이거는 공짜예요. 근데 바지락이 하나 나왔네. 얘는 빈 거네요, 껍질. 자, 이제 캐볼 건데 캐실 때 이렇게 날을 세워서 캐지 말고요. 눕혀가지고 요런 식으로 눕혀서 요런 식으로 캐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어이구, 껍질이네. 자, 이거 왜 날을 눕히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깊게 파잖아요. 바지락은 얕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면적이 좁고 이렇게 하면 면적이 넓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바지락 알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깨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눕혀서 이렇게 잡았죠. 자, 계속 잡아볼게요. 어우, 많이 나온다. 자, 어우, 계속 나와, 계속 나와. 통에다 넣고. 자, 근데 제가 누구냐? 풀등TV 민우가 아니에요. 저는 얘를 잘 안 써요. 자, 여기서 물이 있으니까 물을 이제 공사를 할 거예요. 진지 공사를 시작할게요. 그래서 물을 길어가요. 물을. 물꼬를 터서 물이 일로 올 수 있게끔 공사를 해주고, 여기 좀 더 막아줘야겠다.
이걸 왜 했냐면은 대충 한번 파놓고 이제 손으로 잡을 거예요. 물을 이용해서. 이거 봐요. 훨씬 쉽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물로 이렇게 이렇게 호미로 파는 것보다 훨씬 재밌어요. 막 나오잖아요. 막 나오잖아요. 체험장은 5월 5일 정도부터 개장을 하는 걸로 알고 10월 정도까지만 개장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날 그날 그 연도에 따라서 개장을 하는 날이 있고 안 하는 날이 있는데 대충 그래도 주말에 많이 열어요. 평일에는 이제 손님이 없으니까. 이제 만약에 바지락 체험장을 하고 싶으시면 일단 펜션 주인분께 여쭤보면 될 것 같아요. 어휴, 골뱅이 나왔다. 골뱅이 다 나왔네요. 자, 가요. 여기 보면은 바지락인데 비었잖아요. 근데 보면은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요. 얘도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누가 이런 구멍을 뚫었을까? 자, 보시면은 지금 조개에 구멍이 이렇게 뻥뻥뻥뻥 뚫렸죠. 이거 구멍이 왜 뚫렸을까요? 이거 진짜 예술적으로 뚫어놨어. 되게 막 이쁘게 뚫어놨어. 이걸로 막 목걸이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정체는 바로 이 친구예요. 짜잔. 아까 봤죠? 골뱅이. 골뱅이나 소라류 이런 애들이 요거를 이제 이게 조개면은 여기 은근 올라타요. 그래서 묶어놓고 여기서 이제 자기 촉수가 나와가지고 여기를 어떻게 뚫는 건지 뭐 녹여서 뚫는 건지 하여튼 뚫어서 그 촉수로 얘를 죽이고 이걸 조금씩 빨아먹는 거예요. 그럼 이제 입이 딱 벌어지면은 거기서부터는 이제 알아서 식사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조개들을 엄청 잘 먹어요. 그래서 조개 껍데기를 다 죽은 것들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물론 자기들이 적응 못해서 폐사하고 뭐 그냥 죽기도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누군가한테 공격을 당해서 많이들 죽어요. 껍데기 보면은 봐봐요. 요것도 집었는데 또 이것도 구멍이 뚫려 있어. 자, 나중에는 요걸로 한번 목걸이를 <laughs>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조개 목걸이. 근데 조개가 너무 껍질이 약해서 아마 만들면 금방 부러지지 않을까. 또 잡았다. 자, 조개는 계속 나오는데 통이 꽉 찼어요 이미. 어휴, 얼마 캐지도 않았는데 벌써. 아이고, 아이고, 어디야. 아이고, 잡는데 약 한 15분? 금방 잡은 것 같아요. 자, 가실 때는 이거 두고 간 사람들 많아요. 이거 챙기고, 요거는 안 챙길 리가 없고, 이렇게 챙겨가지고 반납을 하고 이제 통을 받을 거예요. 망이랑 봉지. 자, 가볼게요.
자, 이렇게 잡았으면은 이제 망을 받아서, 안녕하세요. <laughs> 엄청 많아.
안녕하세요. 고생했어요. 이거 바닷물에다 헹구고 해감하세요.
네, 이거까지 씻어 올게요. 저기서 씻어 올게요. 자, 저기 보면은 사람들이 막 씻고 있어요. 저기가 이제 바지락 씻는 곳. 그 시멘트를 쳐가지고 수영장 같은 걸 만들어 놨어요. 물이 들어오면은 물이 차는데 저기서 이제 바지락을 모래 많이 섞여 있으니까 씻고, 이제 잡은 바지락을 숭덩숭덩. 소리가 예술. 자기들끼리 비벼지면서 이렇게 흔들면 씻어져요. 숭덩숭덩 숭덩숭덩. 자, 요 정도만 씻어도 이미 벌써 아까보다 다르게 깨끗해졌어요. 나도 좀 씻고. 자, 그리고 저기서 주는 봉지를 이렇게 받아왔는데, 여기 보면은 어류 생태체험 옹진군 이작도 써있는데, 이 봉지에다가 요거를 담아가면은 차에 물이 안 묻겠죠? 근데 하지만 저는 이거를 물을 담됐을 거예요. 조개를 해감해야 되니까 민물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해감하는 것보다 바닷물을 이렇게 담아가서 해감하는 게 훨씬 좋아요. 너무 많이 나왔다. 한 요 정도 담으면은 넣었을 때 짜잔! 어때요? 훨씬 얘네가 더 잘 살 것 같죠? 대신 무거워 이거. 이게 내가 깨끗한 상태로 대여를 받았으니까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반납을 해야죠. 자, 저희는 이제 다 잡았고 지금 이 정도가 한 3kg 정도 된다고 알고 있어요. 뭐 얘네가 살이 딱 찌면 올라가는 거, 살 빠지면 내려가는 건데, 자, 이렇게 다 지금 잡았고요. 이렇게 해감을 하는데 한 3시간 이상만, 못해도 3시간 정도만 해감을 하면은 그래도 얼추 모래가 많이 빠져요. 대신 요거를 이제 햇빛에 놓지 말고 그늘에, 이게 조개다 보니까 물이 뜨거워지면 금방 상해요. 그래가지고 그늘에 오래 하지 말고요. 딱 12시간, 맥시멈 12시간만 하세요. 그리고 최소 3시간 그렇게 해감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바지락 체험장을 이용해 봤어요. 되게 재밌을 거예요. 저도 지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는데 가족들이랑 식구들이랑 뭐 애기들이랑 뭐 친구들이랑 와서 캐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볼게요. 안녕. 아이고 무거라, 아이고 무거라, 아이고 무거라.